안녕하세요. 저는 광명뉴타운 구역 앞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초이스부동산 대표입니다. 오늘은 광명뉴타운 1, 2, 4, 5, 11구역의 현황 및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2년 12월 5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0.59% 하락, 전세가격은 0.73% 하락했다고 발표했는데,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56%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고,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0.69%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입주 시점은 2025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고 조합원 계약이 완료되었으며 일반 분양을 준비 중에 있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일반 분양은 총계획세대 3,585세대 중 809세대가 일반 분양 세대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일반 분양은 청약 조건은 광명이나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의 세대주로 세대주와 세대원 모두 과거 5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하고 광명시에서 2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우선 공급됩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은 서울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구역이고 조합원 입주권 전매가 가능한 구역이며 매수 시 5년 재당첨 제한에 해당되지 않는 구역입니다. 많은 분들이 추가 분담금에 대한 문의가 많아 안내드립니다. 아래의 매매가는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하는 금액입니다. 아래의 매매가에 추가 분담금을 더해서 납부해야 합니다. 추가 분담금이란 조합원이 동호수 추첨으로 받은 아파트 분양가에서 원래 소유했던 주택의 지분 또는 토지 등의 감정평가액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광명뉴타운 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3구 타입은 1억 9천, 4구 타입은 2억, 5구 타입은 2억 2천에서 3억 2천, 74 타입은 3억에서 3억 5천, 84 타입은 4억에서 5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입주 시점은 2024년 하반기로 현재 공사가 빠르게 진행 중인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일반 분양 세대는 좋은 계획 세대에 3344세대 중 726세대이고 일반 분양은 2022년 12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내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고 단지 인근에 초, 중, 고등학교가 있는 학세권 단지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은 전매가 가능한 구역이고 비례율은 100.69%입니다. 광명뉴타운 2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상가는 2억 8천, 36 타입은 2억 5천, 59 타입은 2억 2천에서 3억, 72 타입은 6억, 84 타입은 5억 5천에서 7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입주 시기는 2025년으로 예정되어 있고 비례율은 광명뉴타운 11개 구역 중에 가장 높은 116.60%입니다. 광명 4구의 일반 분양 세대는 총계획 세대 1957세대 중 445세대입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 조합원 입주권은 전매가 가능한 구역이고 현재 조합원 분양 계약이 완료된 구역으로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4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3억 7천에서 4억 180, 75 타입은 7억 3천에서 7억 5천, 84 타입은 5억 5천에서 6억 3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 입주 시점은 2026년으로 5년 재당첨 제한이 없는 구역이고 전매가 가능한 구역입니다. 좋은 계획세대 2878세대 중에 633세대가 일반 분양 세대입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 인근에 광명 1, 2, 4구역이 사업이 완료되면 10,000세대의 미니 신도시급 브랜드타운이 탄생되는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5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1 타입은 2억 5천, 59 타입은 2억 4천에서 2억 6천 400, 71 타입은 3억 9천에서 4억 3천, 84 타입은 4억 6천에서 5억 3천, 84 플러스 상가는 6억 5천, 99 타입은 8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의 입주 시점은 2026년 하반기이고 일정 요건을 갖춘 세대를 제외하고는 전매 제한 구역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은 지하철 7호선 광명사거리역 초역세권 구역으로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으며 좋은 계획세대 4291세대 중 일반 분양은 618세대 분양 예정인 구역으로 광명뉴타운 구역 중 대장주 아파트입니다. 광명뉴타운 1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 타입은 3억 5천에서 3억 9천, 74 타입은 4억에서 4억 5천, 84 타입은 5억에서 6억, 84 플러스 59 1 플러스 1 타입은 5억 8천에서 6억, 101 타입은 7억, 101 플러스 59 1 플러스 1 타입은 4억 9천7백에 나와 있습니다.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나 광명뉴타운 전구역에 대한 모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